우리가 도와주니까 더 빨리 하네. 오늘의 요리를 완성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유나
안녕하세요. 지
대합니다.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.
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.
오늘은 이 스파게티를 한번 먹어볼 거예요. 자, 먹어보겠습니다.
오늘은 다 먹을 거예요. 맞아요.
맛이 어때요?
맛있어.
맛있습니다. 음,
음.
아, 근데 오늘은 좀 반찬이 없다. 올리브 하나. 반찬이 많이 없어. 올리브 하나. 올리브 아니고 피클.
근데 차갑다.
니네 피클 안 먹지?
어, 먹어, 먹어, 먹어. 난 먹어. 나 먹어, 나 먹어, 나 먹어.
아빠가 만든 거 먹어봐.
난 먹어.
어!
조금만.
반만 잘라 먹으라고.
피클 먹었네. 주요? 와.
나도
우리 집에 나 파크 먹었다. 음, 아, 음, 음.
이렇게
사랑, 짱이 안 짜이지요?
하나만 먹는 거야.
아가들이야, 맘마 먹니?
어, 할머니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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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를 먹길래 하나씩 들러 앉았어? 아유, 예쁘게도 앉아 먹네, 셋이가. 맛있게 먹네.
스파게티 먹어요.
안녕.
어, 예쁜 강아지들. <laughs> 셋이 앉아 먹는 거 봐.
저희는 강아지가 아니라 사람이에요.
김태호도 맛있, 아빠가 만들었어?
나 괜찮아.
네.
아, 그랬구나.
우리도 같이 만들어줬어요.
아빠가 파스타 맛있게 잘하시.
나도요.
끊을게.
안녕히 가세요.
빠빠, 많이 먹어.
들어가세요.
들어가세요.
어, 누나 누나는 무슨 짜장면 먹듯이. 얘들아, 토마토 파스타가 좋아? 크림 파스타가 좋아?
좀 받았어.
둘 다.
둘 다?
나도 주자.
아빠는 언제 먹어?
먹고 있잖아, 아빠.
응? 아빠, 이거 우리나라 거예요.
이거는 이탈리아 음식이야.
우리나라 음식인 줄 알았는데.
이탈리아는 피자 만든
어, 피자, 파스타 이탈리아 거야.
피자 우리나라 거예요. 이거는
다 서양 음식이야. 주스도 서양 음식이야.
그럼 우리나라 음식은 뭐가 있을까?
주지,
딩동댕.
김, 밥.
딩동댕. 딩동댕.
밥은 다 나오지.
그러면 우리나라 음료는 뭐가 있을까?
식혜,
딩동댕.
딩동댕.
우유.
우유는 우리나라 맛.
발명한 게 아니야. 양이나 염소 이렇게 유목민들이 젖을 짜서 먹었거든. 근데 우리나라는 유목 사회가 아니라 농경 사회여서 우유, 젖 이런 걸 안 짜 먹어도 됐어. 그런 건 나중에
딸기 주스. 탄산음료도 서양에서 왔어.
탄산음료 이런 거는 현대 사회에 왔을 때 옛날부터 먹던 음식이 아니야.
응. 그럼 지금부터 먹는 거야?
어, 전, 전통 음식이 아니야.
피자는 전통 음식이야?
피자는 전통 음식이야. 옛날 사람들도 옛날 사람들이 해먹던 그렇지. 현
우리나라 우리나라 전통 음식은 김치.
찡.
김치.
맞아.
김치가 주인공이야.
그런데 일본이 김치를 자기들 나라라 나라 거라고 했는데 김치가 발음이 안 돼서 기무치라고 한.
일부 사람들이 그렇게 우기는 거야.
끔찍, 끔찍해.
다 그러지는 않아. 일, 한국 건지 다 알고 있어. 이 와중에 유나는 싹싹
먹었네.
아, 나 주라!
조금만 먹.
나 조금 주라. 나 주라.
이게 자근자근 씹어도 되겠어.
음, 둘 다 안 줄 거야.
이거 더 줘? 조금만 먹어. 너 뱉어줘.
우리나라 전통 음식이 또 뭐가 있을까? 음, 떡,
딩동댕.
딩동댕.
콩떡,
응.
홈떡.
실떡, 콩떡, 송편.
송편은 언제 먹어?
어, 맞아.
추석.
설날
딩동댕.
설날에는 떡국.
추석 때, 어, 추석 때 노는, 노르는, 어, 어, 놀잇감은 뭐야?
딩동댕.
나 알아.
뭔데?
강강술래. 또, 팽이치기.
딩동댕.
강강
팽이.
팽이는 땡!
겨울, 겨울, 겨울.
겨울에 얼음판에서 했었어, 옛날.
설날.
어, 설날 때.
여름, 아니, 겨울에 윷놀이 하나?
어, 윷놀이 하지. 명절 때 윷놀이를 해. 설날 때도 하고 추석 때도 하고. 다 먹었어, 이제? 오늘의 영상을 언제 끝내지? 뭐 아쉬워?
또 먹을래.
이따 간식 줄게, 또.
마시마요.
지우는 마시멜로 주기로 했지.
오늘의 간식은 마시멜로 하자.
걔네들은 마시멜로가 맛있나? 걔네들 먹으니까 먹을 수밖에 없다.
아니야, 꼭 안 먹어도 돼. 그냥 딴 거 먹어도 돼.
아니야. 조금 달콤해.
맛은 있어?
그럼 먹어야지.
그럼,
마시멜로는 어떤 나라에서 개발됐어?
미국.
어쩐지.
이거 동물 거 먹어, 어떡해.
다 먹었습니다.
나 맛이.
이 스파게티를 다 먹어봤는데요. 아주 맛있었습니다.
맛있게 잘 먹었어요?
네, 네. 오늘의 밥을 맛있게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오늘입니다. 안녕.